머선일이고.
경기 의정부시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일가족이 흉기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지만 이웃 주민이 재빨리 대피를 도와 목숨을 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13일 오전 7시 20분쯤 경기 의정부시 민락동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피의자인 30대 남성이 같은 아파트 위층에 사는 40대 부부에게 흉기를 휘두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피의자는 피해자 가족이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을 기다렸다가 엘리베이터가 멈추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피해자 가족은 비상 호출 버튼을 누른 뒤 중간층에서 내렸고 소음을 듣고 집 밖으로 나온 아래층 주민이 부상당한 아내와 딸을 자신의 집으로 숨겨주며 즉시 119에 신고했습니다. 아버지는 계단을 통해 급히 피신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신고를 받고 출동해 부상을 입은 부부와 초등학생 자녀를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피의자와 피해자 가족은 층간소음 문제로 몇 달 전부터 갈등을 빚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피의자가 자택에서 숨겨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아래층에 거주하던 피의자가 범행 직후 집으로 돌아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